안녕하세요. 가성비 짱입니다. 제가 슬픈 일을, 아니 어처구니 없는 일을 당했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골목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뒤에서 트럭이 뒤에서 이렇게 <laughs> 받아가지고 푹 나가 떨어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119에 실려가지고 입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퇴원 후에 한 3개월, 4개월 지났을 때 갑자기 중앙선을 넘어와서 제 차를 받는 겁니다. <laughs> 의왕에서 백운호수로 넘어가는 산길이 있는데요. 이게 편도 1차선입니다. 그런데 중앙선을 넘어와 가지고 저한테 점점 다가오는데 제가 중앙선을 넘어갈 수도 없지요. 뭐 1차선이기 때문에 다른 데로 피할 수도 없지요. 이쪽은 뭐 낭떠러지인데 그렇다고 제가 뒤로 후진을 할 수도 <laughs> 없는 그런 상황에서 그냥 하면서 그냥 정면 충돌을 했습니다. 저쪽 차량도 한 60km 정도로 달리고 있었고 나도 한 60km로 달리고 있었고, 그러면 정면 충돌을 했기 때문에 한 120km의 충격이 있었습니다. 이게 보통 <laughs> 두 번씩이나 이런 교통사고가 일어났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이고, 세상에 이런 일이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그것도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저에게 일어났습니다. 이런 일을 당했을 때 이런 일을 당하면 절대 안 되죠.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지만 내 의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이런 일을 당했을 때 침착하게 어떻게 잘 해결할 수 있을까, 이런 제 실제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됐을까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이런 일을 나오면 안 되지만, 이런 일을 당해서는 안 되지만 이런 일을 세상을 살다 보면 사람 뜻대로 되는 일이 있겠습니까마는 혹시 이런 일을 당했을 때 침착하시고 당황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주시는 방법대로 그대로 하면 도움이 될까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침착해야 합니다. 무리하게 움직이지 말고 천천히 허리는 괜찮은지 다리는 괜찮은지 또 목은 괜찮은지 살펴봅니다. 그리고 차문이 열리는지 안 열리는지를 파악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속하게 112에 전화합니다. 그러면 119 구급 차량을 같이 불러줍니다. 그런데 119에 전화하면 112에 연락을 안 하기 때문에 112에 전화를 하게 되면 한 번에 연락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경찰이 있어야 무면허인지 음주운전인지 또 도주하는 차량일 수도 있기 때문에 확인을 해야 합니다. 또한 119 없이 몸이 불편한 것을 참으면서 혼자 그 응급실에 가면 한참 기다려야 합니다. 사실 진짜 응급 환자이고 바로 수술을 해야 하는 상황일 수도 있는데 한참 기다려야 된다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119 응급 환자로 병원에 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과실이 없더라도 우리 쪽 보험회사 직원을 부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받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차는 정비소에 가지고 가서 견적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 사에 맡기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상대편 보험이면 불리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차량을 폐차할 경우 현재의 중고 시세로 보상할 수도 있고 감가상각을 계산해서 보상할 수도 있습니다. 더 많이 받는 쪽으로 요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병원에 입원하면 근육 이완제, 진통제, 계속 주사도 맞고 계속 약도 먹고 그래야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디가 아프냐고 물어보면 잘 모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통제를 계속 먹고 근육 주사를 계속 맞으면 어디가 아픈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정밀 검사해야 하는지를 잘 생각해야 합니다. MRI는 여기저기 찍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상태가 호전되어서 퇴원할 때 통상 하루 전에 진단서, 소견서, 입원 확인서 등 필요한 서류를 챙겨야 합니다.
그리고 퇴원 후에는 보험회사 직원이 합의를 종용합니다. 하지만 신속하게 합의할 것이 아니라 통원치료 등 꾸준한 치료를 받아서 몸을 정상 회복한 후에 합의해도 늦지 않습니다. 물리치료뿐만 아니라 한의원에서 지어지는 그 한약도 한 2번 정도 지어 먹을 수 있습니다. 한의원에 입원하면 일반 병원보다 단가가 높기 때문에 보험회사는 싫어합니다. 몸의 컨디션이 정상으로 돌아왔다고 느껴도 갑자기 안 아프던 곳이 아플 수도 있고 아픈 곳이 또 여기저기 돌아다닙니다. 이것이 후유증입니다. 치료를 잘 받으셔야 합니다. 보험회사에서 합의를 요구하면 합의금 산출 내역서를 이메일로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십시오. 합의금 산출 내역서를 가지고 손해사정인과 면담을 합니다. 상담은 무료입니다. 손해사정인을 선임하면 합의금의 한 10%, 20, 15% 정도의 수수료를 부담하시면 더 많은 합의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참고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